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날씨가 좀 쌀쌀합니다. 바람 불고 그래서 자전거 탈 날씨는 못 됩니다. 좀 추워서 걷습니다. 근데 오늘 걸으면서 또 특이한 걸 하나 또 찾았습니다. 이 백로가 이 부리가 까맣고 몸통 이 털은 하얗고 또 다리는 까맣습니다. 근데 발은 어떤 색이냐 이봐. 발. 물속에 있는 그 발은 보니까 하얀색입니다. 뭐 노란색인지 하얀색인지 어쨌든 이 까만 다리하고는 완전히 보색입니다. 내가 볼 땐 노란색이 조금 섞인 하얀색이에요. 그래서 어떤 생각을 했는지, 야 저거 물속에 담궈서 있어 불었나 보다, <laughs> 이런 생각을 혼자 해봅니다. 근데 날씨가 추운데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많습니다. 뭐 뒤집어 쓰고 나오고 끼고 나오고 좋다 이 말이야. 10년 뒤에 건강을 위해서 저렇게 열심히들 하고 있는데 또 그 중에 중풍 걸린 사람도 또 두 사람 봤어요. 평상시에 좀 더 일찍 운동을 시작하지 왜 중풍 걸리고 나서 저런 운동을 시작했을까? 잃고 나서 후회하느니 잃기 전에 좀 더 준비를 하지 않은 아쉬운 마음을 가져봅니다. 잃고 나서 후회하는 많은 것들, 명예, 권력, 돈, 사람, 잃고 나서도 후회하는 사람 많아요. 괜찮은 사람들. 그 다음에 가장 중요한 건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고 나면 모든 걸 다 잃기 때문에 가장 크게 후회하는 게 건강입니다. 건강을 잃으면 모든 걸 다 잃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건강이 잃지 않도록 매일매일 준비하고 10년 뒤를 준비하는 그런 지혜의 삶을, 지혜로운 삶을 가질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오늘 이 유튜브를 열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중풍 환자, 뇌졸중 환자라면 그냥 편고마비된 것으로만 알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은 그보다 훨씬 더 많은 불편한 점을 가지고 있더라는 겁니다. 분당 서울대병원, 그 다음에 충남대병원, 양산 부산대병원에서 공동 연구한 내용입니다. 뇌졸중으로 치료 후에 퇴원한 18세 이상 그 환자와 보호자를 대상으로 165명에 대한 설문조사한 결과입니다. 보행 및 이동에 어려움이 있더라 71.2%. 그 다음에 자기 관리가 안 되더라 65.8%. 뭐 옷 입고 벗고 똥 누고 뭐 바지 치키고 양말 신고 양치질하고 돌아눕고 뭐 세수하고 머리 감고 이렇게 별로 안 되더라 잘. 그 다음에 통증, 편측 마비가 되면서 어딘가 자꾸만 불편하더라. 이게 61.2%. 그 다음에 불안하고 우울하고 46.3%. 그 다음에 한쪽이 자꾸만 굳어가는 거예요. 경직돼가는 거예요. 43.6%. 기억력, 인지력이 자꾸만 떨어지더라. 41.1%. 여러 가지 불편한 증상들이 많더라는 거예요. 보통 사람이 볼 땐 이런 거 못 느꼈잖아요.
그리고 이런 중풍, 이 뇌졸중이 온 다음에 치료 현황을 보면 보행 및 이동을 위한 재활치료를 희망하는 사람이 56.9%, 자기 관리를 위해서 좀 치료했으면 좋겠다 50.3%, 굳어가는 걸 좀 덜 굳어가게 했으면 좋겠다 48.7%, 통증이 생기는 거 이런 걸 좀 불편한 점들을 좀 치료했으면 좋겠다 43.5%, 인지력 떨어지는 걸 좀 이 재활치료를 받았으면 좋겠다 34.7%, 불안하고 우울한 마음 이런 것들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33.1%, 자꾸만 넘어지는 거 넘어지지 좀 않게 했으면 좋겠다 30.6%, 이런 재활치료를 요구하고 있어요. 건강한 사람들은 이런 걸 잘 모릅니다. 불편한 점들을. 그죠? 그리고 실제 불편한 점들, 이건 재활치료를 희망하는 것들이고, 실제 불편한 점들이 뭐가 있느냐 이게. 미래에 대해서 불안하고 우울한 거예요. 그것이 80.4%. 그 다음에 의사소통이 안 돼요. 발음이 정확하지 않고 대인관계가 불편한 거예요. 사람들이 꺼리고 내가 또 대하기가 힘들고 꺼려지고 의사소통이 안 되는 것이 64.3%. 그 다음에 이 먹는 거, 연하장애, 삼킴이 잘 안 되는 거예요. 여기도 반쪽, 이 식도 근육이 반쪽이 마비됐기 때문에 연하장, 이거 59.3%. 통증으로 인한 불편한 점들 54.3%. 그 다음에 자꾸만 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63.6%. 이거 인지력이 떨어지는 거, 이게 53.8%. 불편한 점들이 한두 가지가 아니에요. 우리가 보통 사람이 생각하기에는. 그리고 이러한 불편한 점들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병원을 방문해서 재활치료하는 환자는 전체 44.2%, 이 중에 그냥 약 62.8%는 대학병원을 활용하고 그 외에는 치료도 못 받는 거예요. 더 안타까운 것은 재활치료를 요하고 있으면서 불구하고 병원까지 갈 수가 없어서 치료를 받지 못한 사람들이 39.6%, 약 40%가 치료를 못 받아요. 이 얼마나 불편한 거예요. 돈이 있어도 가지 못하는 거예요. 혼자서 갈래도 못 가고, 그러니까 자기 관리를 못하니까 누구 하나 불편해 데리고 와야 돼요. 그것도 힘든 거예요. 또 무서운 사실은 퇴원한 뇌졸중 환자의 20%는 3개월 내에 재입원하는 경험을 갖더라. 재발한다는 거예요. 20%는 10명 중에 2명, 5명 중에 하나는 다시 중풍이 재발되더라 이게요. 그러면 이게 더 세게 오겠지 약하게 오질 않을 거 아니에요. 그래서 들린 얘기로 두 번 중풍 맞으면 움직이지 못한다는 그 얘기예요. 또 이거 이외에도 추가적인 질환 발생한 걸 보면 내외과적 질환 발생이 38.2%, 뇌졸중 재발이 11.8%, 일상생활에서의 수행기능 악화 11.8%, 이건 뭐 자기 관리, 씻고 뭐 입고 이거 양치질하고 머리 감고 바지 입고 이런 신발 신고 하는 것 자체가 힘들더라 이 말이에요. 그게 11.8%. 그 다음에 낙상, 가다 넘어지고 혼자서 뭔가 좀 열심히 운동해 보려는데 넘어지고 부러지고 낙상 골절이 11.8%. 이런 게 너무 힘들더라 이게. 문제점이 한두 가지가 아니잖아요. 예방이 최선입니다. 동양의학적 소견을 정리하면 뇌졸중, 뇌경색, 그 다음에 심뇌혈관질환, 혈관과 관련된 이러한 질환들은 예방이 최선입니다. 왜? 이런 질환들 아무리 좋은 약과 좋은 재활치료를 한다 한들 100% 제 기능이 돌아오지는 않기 때문에 그래요. 예방이 최선입니다. 평상시에 혈액순환에 대한 불편함을 잘 알지 못하는 거예요. 단순 중풍으로만 우리가 생각하고 있어서 그래요. 야, 중풍 걸리면 약 먹고 뭐 한의원에서 침 맞고 그러면 된다더라. 천만의 말씀이에요. 일시적인 약물 치료로 완치는 어렵습니다. 완치는 어려운 게 아니라 안 됩니다. 미안한 얘기지만 한번 손상된 것은 완치가 어려워요. 예방이 최선입니다. 그리고 혈액순환 장애 원인을 찾고 제거하는 노력을 매일매일 해야 돼요. 혈액순환 장애 원인을 찾고 매일 노력해야, 그래야 예방할 수 있어요. 온 다음에 찾으려고 하지 말고, 그러려면 스트레스를 줄이라 이 말이야. 스트레스를 받으면 코르티솔 이 호르몬이 나와서 혈관을 수축해. 그럼 혈액순환이 안 돼. 그러면 어딘가 막히면 그게 중풍 아니야. 그게 약 8년에서 10년 정도 걸리면 중풍이 와. 하루아침에 중풍 오는 거 아니에요. 그 다음에 혈전, 몸 안에 쌓인 혈전을 좀 제거하라. 혈전은 가공식품, 초가공식품, 패스트푸드, 인스턴트 식품, 첨가물이 들어간 음식을 자주 먹고 약 좋아하고 이런 사람들이 혈전이 많이 쌓이면 결국 10년 정도 되면 중풍 맞는다고 그랬잖아요. 그 혈전이 생성되지 않도록 노력하고, 그게 자연음식이고 생식이고 이런 가공식품이 아닌 인조물이 아닌 자연식품 그대로 먹는 식습관을 물론 그게 맛이 없어. 맛이 없는 만큼 우리 몸에 유익하다 그랬잖아.
그리고 혈액순환 여건을 조성하라. 발을 따뜻하게 하는 게 가장 좋아요. 최소의 노력으로 최대 효과를 보는 게 발을 따뜻하게 하는 거예요. 우리가 라면 끓여 먹을 때 찬물은 고요하고 뜨뜻하면 물이 끓잖아. 고요한 것은 음이야. 그리고 끓는 물은 양이고. 아시겠어요? 양기가 가득하라는 게 그거야. 양기는 움직이는 거야. 그리고 이 물을 끓일 때 위에서 불을 뗀다고 해서 끓지 않잖아요. 밑에서 가스레인지 밑에 있는 이유가 그거야. 우리 몸의 가스레인지 그건 발이야, 발. 발을 따뜻하게 해야 <clears throat> 몸이 따뜻해져. 그리고 물이 가스레인지 한번 끓었다고 해서 그 물이 계속 뜨거워지는 아니잖아. 금방 식잖아. 발을 계속 따뜻하게 하는 대책. 낮에는 걸어. 밤에 차가우니까 뜨뜻한 채로 이게 몸을 어떻게 되니까 데우는 거 아니야. 그냥 뜨뜻하게 그냥 뜨뜻한 물 되도록 하게 이불 덮고 자는 거야. 그래서 그렇다고 안 잘 수는 없으니까. 그래 평상시에 몸을 따뜻하게 하는 운동을 하면 그 열기가 계속 새벽까지 간다 이 말이야. 꾸준한 혈관 관리하라 이야. 맑은 혈액을 생산하는 거 콩팥이에. 물론 좋은 원료를 먹어야 돼. 그게 곡식, 과일, 야채, 근과류를 바람에 말려서 이게 빤 거. 그게 생식이야. 그게 최고야. 혈관 근육 관리. 이건 근육 수축과 이완은 간의 소관이에요. 스트레스 줄여야 해. 그 다음에 혈액 내 이물질 제거. 이건 신장과 간도 하지만 이 부항사혈로 제거하라 이 말이야. 혈전을. 죽지 않아요. 혈전 뽑아낸다고. 아니 독일에서도 헌혈요법 한다고 그랬잖아. 그냥 운동을 통해서 근력을 향상시키라. 이게 가스레인지를 계속 키라는 뜻이에요. 근육이 열을 생성하기 때문에. 일신우일신을 강조하는 이유가 그거야. 가스레인지 한번 켰다고 해서 물이 끓었다고 해서 그 물이 계속 뜨뜻하진 않잖아. 아시겠어요? 그냥 가스레인지 계속 켜. 뭐 그러면 불을 좀 줄일 수는 있겠지. 에이? 그래 한번 물을 끓인다면은 가스 불을 좀 줄여도 되잖아. 줄여도 돼. 그러니까 매일매일 미지근한 약한 불이 계속적으로 가면 그 물은 항상 뜨뜻해. 그럼 항상 끓어. 그래서 일신우일신 하라는 거야. 매일 하라는 거야. 그래서. 그리고 마음이 따뜻해야 된다 했잖아. 마음이 따뜻하면 도파민, 세로토닌이 나오면 웃음이 나와. 웃음이 나오면 혈액순환이 잘 되는 거야. 그래서 성질 내면 어떻게 돼? 코르티솔 나와서 혈관이 수축돼서 몸이 차가워진다 그랬잖아. 젊은 아새끼들 연애할 때 어디 인상 찡그리고 연애하는 거 봤어? 웃잖아. 그러니까 그 새끼들은 좋은 거야. 나이 먹어서 뭐 이것저것 뭐 개돈 내라 뭐 돈 띄어커 먹고 뭐 사기당하고 이러면 그냥 인상 찌그러지고 그냥 몸이 망가져. 그래서 결국 그냥 중풍 맞는 거야.
육체가 건강해지려고 따뜻해지려면 고른 영양, 풍부한 영양, 풍부한 식이섬유, 그 다음에 발효식품을 자주 먹어서 우리 몸의 오장육부 기능의 조화 균형을 유지하자. 어떻게? 어떻게 먹는 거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먹자 이 말이야. 장내 세균총이 균형을 유지하도록 8대2 비율을 유지하도록 하자 이 말이야. 그럼 몸이 건강해져. 면역력이 보강돼. 정상 체온을 유지해. 혈액순환이 원활해져. 중풍이 왜 걸려? 일신 우일신 강조했는데 얼마만큼 좋아지냐 이게야. 운동은 365분의 1이야. 하루에 이빠이 한다고 되는 거 아니야. 매일 하는 게 중요한 거야. 한꺼번에 4시간 5시간 그냥 구부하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야. 매일 해야 돼. 매일 가스불 떼라 이 말이야. 그 다음에 음식은 365분의 365일을 세 끼 먹잖아. 그러니까 1095분의 세 끼를 다 조심해서 먹으면 1095분의 3만큼 좋아지고, 그냥 하루에 한 끼만 좀 신경 써서 먹으면 1095분의 1만큼만 좋아져. 그러니까 매일 노력해야 돼. 일신우일신 하라는 이유가 그거야. 가스불 한 번에 꼈다고 해서 아니잖아요. 그래서 매일 은근히 계속적으로 해야 보일러가 뜨뜻하고 몸이 따뜻해지고 라면 끓일 수 있도록 준비를 하라 이 말이야. 항상. 아시겠어요? 매일매일 노력하는 이유가 그겁니다. 예방이 최선이에요. 혈관과 관련된 이런 질환들 10년 전부터 준비해야 돼. 지금부터 준비하면 10년 뒤에 중풍 없이 살아갈 수 있어요. 아시겠어요? 지금 중풍 걸린 사람들은 10년 전부터 준비를 안 한 거야. 그래서 10년 전부터 준비를 해야 10년 후에 중풍 걸리지 않고 건강하게 살아갈 수 있다. 그리고 음식을 강조하는 이유는 혈액순환이라며. 혈액순환 장애야. 모든 피를 만들어. 피가 제일 중요하다 했잖아요. 약과 어떠한 운동으로 피를 생산하지 못해. 음식밖에 생산을 못해요. 그래서 음식이 중요한 거예요. 그래서 음식으로 못 고치는 병, 약으로도 못 고친다. 강조하는 이유 역시 그거고. 그래서 좋은 음식을 먹어야 돼. 체질과 건강 정도에 맞게 좋은 음식을 먹는 게 가장 건강법 중에 기본이다 하는 거예요. 잃고 나서 후회하지 않도록 하세요. 아시겠습니까? 오늘 중풍에 관한 이야기 잃고 나서 후회하지 맙시다. 강조했습니다. 건강하게 삽시다. 화이팅!